급히 배달 가는 청년 옆으로 돈다발이 와르르 떨어지는데
큰일이네. 무슨 일이지? 할머니, 이거 다 주웠으니 받으세요.
돈이 문제가 아니네. 급하니 나 좀 도와주게나.
몹시 당황하는 청년.
저혈당 쇼크야. 뭐 좀 먹을 거 급해.
알겠어요. 빨리 올게요.
다행히 제때 사탕을 건네며
이거 드세요. 근데 제가 배달 때문에 급해서요. 끝까지 챙겨드리지 못해 죄송해요.
가져다준 사탕을 덜덜 떨리는 손으로 먹는데 다행히 점점 상태가 나아지고 한편 청년은
사장님 죄송해요. 조금 늦어졌어요. 오다가 사고가 생기는 바람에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 이 자식 내가 시간초 잰다 했지? 화로 싱싱하게 먹으려고 그 비싼 거 시킨 거잖아. 50만 원짜리 어쩔 거야. 니나 처먹어. 난 안 먹어.
음식물을 내던지는데 급히 주워드는 한 사람.
아니 할머니, 이제 괜찮으세요?
회장 등장에 깜짝 놀라 일어서며
회장님, 갑자기 웬일이세요? 오늘 안 들어오신다는데.
진부장, 당신 또 회장놀이 하는 겐가? 나 없을 때 매번 이러는 거 모를 줄 알았나? 더군다나 이 청년은 오늘 내 목숨 살려준 은인일세.
불호령이 내리고
당신 해고야. 여기서 나가.
매일 배달 청년을 괴롭히던 부장은 아웃.
할머니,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덕분에 살았어요.
갑자기 전화가 오는데
잠깐만요. 가게 사장님인가 봐요. 네, 사장님 배달 마치고 이제 돌아가려고요. 근데 음식값은 못 받을 것 같아요. 이번 월급은 학비 내야 하니 제발 다음 달 월급에서 제해 주시면 안 될까요?
사연을 들은 회장은 돈을 가방에 챙겨주고 청년을 부른다.
여보게, 내가 음식값을 지불하지. 당연히 은인에게 신세 갚아야 하지 않겠나. 내게 준 사탕값도 해서 넉넉히 넣었네. 이거 받게나. 보아하니 대학생 같은데 내가 졸업 때까지 쭉 후원하겠네.
청년에게 장학금을 보태시려면 구독, 좋아요.